어머!
오. <laughs>
<laughs>
마뱀님들의 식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몽이랑 앵두랑
얼음마뱀이들은 자율급식으로 준비하고요.
요 자율 친구들 거는 자율로 주면 돼. 앵두 어디 갔어?
아직 잠에서 덜 깼습니다.
앵두 자율로 주고, 엄마 여기 있어 밥. 일로 와봐. 웃자. 밥 먹어.
기다렸다는 듯이 먹기 시작합니다.
또 먹네?
응. 다음 자두. 자두 밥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지? 여기 놓을게.
이제 아기 마뱀이들을 직접 먹여줍니다.
이렇게 주고.
얘는 자유를 안 해?
아니, 자율로 하는데 직접 주는 게 재밌잖아.
응.
다 열어버려.
문을 다 열어 제낍니다.
나오렴 하고 다 열어버리고 얘도 다 열어버려. 다 열어 제끼고
이제 숟가락으로 먹여줍니다.
퍼가지고요. 냄새나지?
냄새로 살짝 깨워두고 일어나 있는 용가부터 줍니다.
용가
오.
잘 먹지?
미쳤다. 귀뚜리도 탔어?
아니? 좀 삼킬 시간을 좀 주고.
잠에서 깬 크랭이로 돌아옵니다.
얘들 먹성이 장난이 아니네. 오.
얘 진짜 짭짭 소리 내면서 먹어.
안 되는데? 밥상 예절을 안 가르치는데?
베리.
오. 아니, 이 집 애들 밥에 뭘 탄 거죠?
이거는 판게아 insect와 판게아 수박 망고를 섞었습니다. 더 먹을래? 삼켜야 돼, 얘도. 깜스. 곶감스 삼킬 동안 어르신은 맨날 숨어 있어가지고.
노르시를 패스하고 낑깡대추를 먹이고요.
깡이도 좀 미쳤어. 이게 안 먹을 때는 이렇게 살짝 들어. 그러면 먹음.
오.
밥이 머리 위로 올라가면 잘 먹는 것 같습니다.
위로 올라가면은
대추도 먹이고
냄새가 날 텐데.
안 먹는 낑이는 패스하고요.
다시. <laughs> 다시 일로 와.
아, 다리 아파요.
다시 크랭이. 어, 다시 한 입 먹고
이렇게 다섯 번 정도 반복하면 됩니다.
다시 용과. 여기. 다시 먹어. 조금밖에 안 먹었다. 어, 그치. 더 먹을래? 다시 베리. 아이고, 잘 먹어.
노릇이도 시간이 지나니까 먹으러 나왔습니다.
어머!
오. <laughs> 그 참참참. 오.
오.
이쯤 되면 자두가 알아서 먹기 시작합니다. 세 바퀴째,
<laughs> 그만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얘?
자몽이도 이렇게 줘볼까? 자몽이. <laughs> 눈에 묻었어.
역시 애들은 엄마 닮았어.
그니까. 짭짭.
다섯 바퀴째 돌고 나니 애들도 배가 부른가 봅니다. 관심이 사라졌어요.
얘네 배부르다.
외면하기 시작합니다.
싫다는데?
싫으면 뭐 어쩔 수 없지. 깡이나 먹어. 들면 남은 밥짬 처리는 크랭이와 용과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들 배부르게 먹고 나면 문을 모두 닫아주고요.
진짜 배불러.
바로 소화된 밥도 치우고
어우 씨. 아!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 뚜바!
끝!